뜨거!
아, 진짜.
아, 그냥.
양파 맛있다.
양파 없는데?
아니, 양파 없구나. 바나나도 한번 느껴. 아, 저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와, 근데 집게 이런 거 아무것도 없다?
그 밑에 없어?
아, 아. 어, 그거 찾았구나.
야, 물로 한번 씻었거든? 야, 그 터치 한번 줘봐봐. 이거 한번 소독하게.
어, 어.
아니, 터치. 어어가 아니고. 줘봐.
어, 어. 자, 딱대.
아, 가자. 야, 얘들아, 여기다 뜬다. 조심해라.
어, wait, wait, wait. 잠깐 이걸로 조절 잠깐 좀 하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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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 너무 세. 가부터 넣으면 너무 세. 자, 제가 고기를 구워드리겠습니다, 오늘.
네.
목살 먼저 구울까요? 삼겹살 먼저, 목살 먼저 구울게요.
네. 왜 물어본 거야?
오, 맛있겠다.
어떤데? 이거 다 깐다?
응.
어. 이건 뭘까? 어, 야, 와. 너야?
응.
아, 이런 걸 좀 아는구나. 이거 봐라. 음. 이것도 봐라. 음. 아, 이게 메인이지. 이게 메인이야. 이게, 이건 뭐야? 쌈장이야?
응.
여기 쌈장 있는데 쌈장.
아니, 아까 내가 따온 거잖아.
아, 그냥 따온 거야?
어. 그, 아니, 그 껍질, 껍질 따온 거.
어디서 따왔어? 어디서 따왔어?
짜, 짜타, 짜타!
각자 가져온 반찬. 자, 이제 너가 구워라.
아카자?
타코지.
그랬지?
아, 너, 너가 뿌려.
왜 벌레, 씨발, 거. 야, 누가 아까 밥 돌린 거 같은데?
밥 돌린 거 가져와야지. 왜 안 가져왔어?
그리고 접시 이런 게 없더라고.
자,
한 잔씩 해.
한잔해.
나 맥주, 맥주 먼저 먹어. 야, 그거 벌, 벌주인데? 그거 지금 먹으면 안 돼, 버려. My, my stomach, please, please, please.
모기 물렸어, 벌써.
응, 나도.
아, 또 있네, 여기 모기가.
또 있지, 그러면. 또 없, 아,
어, 야, 근데 목이 살벌한데?
아니, 내가 목에 기피제 뿌리자고 했잖아.
있어?
있어.
근데 그거 뿌리는 거야?
아, 여기 몸에다가 이렇게.
어, 좋은데? 와우. 아, 거의 난도질을 해놓으셨네, 칼탕 진짜.
어우, 이걸 고기를 들고 있는데 오른쪽 손에 지금 모기가 앉아가지고.
오른쪽 손에. 어, 그거야?
나 다리에 뿌려줘, 다리에.
개, 벌레 개새끼들. 개빡치네, 진짜.
쟤는 그냥 물리게 냅둬.
야, 학건이가 말아주는 고기. 야, 씨, 목이 왜 이렇게 많이 물렸냐?
잘. 응, 옷에 그냥 물렸어.
그니까 미쳤다 이거.
아, 좀
그냥 모기도 이제 식사 시간이었던 거야.
아, 겹치는구나.
다리가 중요하긴 해.
응.
그리고 발, 발가락, 발바닥, 발, 등, 발바닥, 겨드랑이.
응. 고맙다. 내 결을 지켜줘서 고맙다.
학건이가 요리사, 안성재,
음.
나 큐즈로 빙의해야겠는데?
교주.
<laughs> 이게 삼겹살이지. 이거 봐봐, 걸레짝이지. <laughs>
맛있겠다. 좀 이따 근데 약간 파닥이 약간 기대되는데?
<laughs> 삼겹살 앞에 두고 파닭 먹을 생각한다. 역시 달라.
어, 방법이 달라.
어, 방법이, 방법이 다르긴 해.
생각이 달라.
큐즈로.
약간 걸레, 걸레짝을 만드는 사람도 있긴 해.
아니, 근데 잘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다고 말한 거야.
아, 확인.
아, 이거 뜨거워.
큐주로잖아, 너.
아, 뜨거워.
존나 뜨겁지.
큐주로.
내가 할까? 그나?
어우, 그래도 이게 잘 익는다, 얇아서. 벌집이.
큐주로.
그래, 그게 낫긴 해.
응. 야, 대패 삼겹살 마냥 있어.
근데 내 생각인데 그냥 서서 먹어야 될 것 같다.
어, 서서 먹는 거 나쁘지 않지.
그냥 여기 와서 한 접시 먹, 먹어야 돼.
그래야 될 것 같아. 어, 이게 각이 안 나오는 것 같아.
응.
야, 보이냐 너?
안 보여.
잘 안 보이지? 익었나 안 익었나?
와. 좋았어?
어. 야, 뭐라 썰려야 돼? 와, 야, 이건 좀 심한데?
오씨, 야, 이거 못 만, 못 만들겠어.
좀 긴 거 없냐? 아, 이거 누가 저거 고개, 씨. 어떤 새끼가 이거를
젓가락으로 하는 거랑 똑같아, 길이가. 젓가락으로 해.
젓가락 하잖아? 진짜 손가락 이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먹으면 돼.
아, 내가 해줄게. 기다려.
먹으면 된다고?
어, 이건 손가락 먹으면 돼.
야, 야.
역시 뭐하냐? 아, 소독!
어,
어, 야, 소독 한번 쫙 해줘라. 괜찮다. 야, 근데 다 익었어.
어, 표주로.
삼겹살이 얇아서.
큐주로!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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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큐주로!
씨.
아니, 아니, 야, 밥이나 좀 갖고 봐. 진짜 안 갖고 올 셈이냐?
아, 밥 안 갖고 왔네. 너 가, 아, 나, 아, 저기 집, 집게 때문에 지금 낚였잖아.
아니, 갖고 와. 아니, 아까 갔을 때 가져왔어야지. 아니, 집게 때문에 낚였다고 그래도 아무것도 안 가져오면 칼을 뽑았으면 뭐라도 썰어야지, 그냥.
어, 제, 역시 제이엘피티 삼 급. 마인드가 다르네.
어, 내, 어, 내가 썰게.
네가 싼다고? 그거 먹어도 되겠는데, 그냥?
어우 씨, 이게 불이 진짜
약간 사이드 사이드 플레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사프. 이거 보여?
안 보여.
<laughs>
어? 아니 익었는지, 어우 씨, 익었는지 잘 보고 먹어?
안 먹을 거야.
이게 안 보인다 이거.
아, 또 봐.
응.
잘하지 나.
응. 근데 너가 빛을 가리고 있어가지고 안 보여.
응. 내가 아, 아쿠마야.
응, 잘 보인다. 너 일로 와. 교정아. 키도 큰 새끼가 그냥
너가 여기. 아, 물 물렸네. 물리네.
물렸지. 아, 아까 물린 거야.
씨. 겨주로.
야, 저 가운데 있는 거 뒤집어야 될 것 같은데 불이 너무 세가지고. 어, 와, 와. 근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겨주로. 엄청 맛있겠네.
맞긴 해.
건아가 일로 와. 여기로 와. 왜 거기서 그러고 있는 거야? 오케이? 목이 메요?
어.
맥주 한잔 해. 일체 선상 잘해야 돼. 건이 존, 야, 존나 덥겠네. 너도 못 거야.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아니 나 괜찮아.
아, 일로 와. 여기, 여기 안 와. 이거.
아니 괜찮아. 여기로 어차피 해야 돼. 너가 거기. 아, 어차피 고기 반 구운 거야 지금.
벌써?
먹고 한 판만 이만큼씩 더 먹으면 끝이니까.
한 입도 안 먹었는데. 아, 이거 고기 좋다, 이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Fuck that shit. 좋네. 물에 후, 건아가 잔잔한 물결 쓰면 꺼낼 수 있긴 해.
펴. 펴주로. 펴주로.
아, 익었나 안 익었나 씨발 모르겠네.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안 익었네.
안 익었어. 누가 봐도 안 익었다.
야, 이거 존나 익었어. 와, oh my god. Oh yes, yes, my god. 네. 방금 라이가 안성재.
음. 누가 이거 토치로 적당히 지졌냐? 어떤 새끼야. 적당히 지져야 어떤
누가 와서 한 번, 한 번 더 하더라고.
어.
여기 서산 걸어가고 싶어?
야, 소리. 원래 불은 세야 돼.
음, 이게 낫지.
맞긴 해.
이 사이드로 익혀 먹으면 돼.
음, 지금 딱 좋아.
아, 아 이거 오돌뼈 있다. 혼자 먹어라. 왜 오돌뼈 너밖에 안 먹지 않아? 그럼 너 오돌뼈 먹어?
음.
아, 너 먹어라. 아이씨, 언제 익는 거야? 약간 너무 바깥에 있어도 수분만 빠져가지고 존나 맛없어져.
응. 아, 잘 안 익어. 음, 어. 뭔지 알지.
근데 너무 또 과격하게 누르면 안 돼.
익었다니까.
음!
아닌 거 먹고 좋아하네.
목살이 익었어.
아, 가자! 음. 목살 어딨어, 씨.
목청은 존나 좋네, 그래.
목살 익은 거 공유 안 하고 혼자 먹기.
야, 근데 여, 여기 내 앞에 있는 거 다 익었어. 이랬, 이랬는데 안 익는다고. <laughs>
랭코크 지금, 지금 이형 썼는데.
태울 생각이야?
어, 야, 이거 익었다. 야, 이거 익었어.
뭐. 아카자 먹어. 난 밥 먹어야지. 밥 먹을 사람? 없다고? 줘야지 먹네. 똑같네, 아주. 혼자. 맞잖아.
야, 그렇다고 욕을 그렇게 하냐.
음, 음, 맛있다.
이 정도, 야, 이 정도 익었어.
음. 아, 좆됐다. 이거 다 팔렸다. 아우, 개 뜨거워. 으.
야, 상 흔들리는 거 봤니?
할 얘기 다 하네.
아닌 척하면서?
하나부터 끝까지 다 하네.
음, 아닌 척하면서 하는 거야.
음, 멋있어? 음. 야, 이거 쥐포 맛있겠다.
아, 알겠어, 알겠어.
진짜 덥다. 정신 나가겠어.
너 정신 이 주 전에 나갔잖아. 이거 고추야?
음, 음, 음.
사건? 무슨 고추? 매운 거 매워?
아니?
그 학군이.
아니, 오늘 꼭 기억해. 다음엔 또 이제 까먹지 말고. 다음 내년 여름에 또, 아, 그래도 바베큐 해야지. 또, 또 이러면서 너네 다 기억 까먹을 것 같아서. 아, 근데 시켜 먹긴 해야 돼.
근데 먹긴 해야 돼.
응.
계곡 가면 돼.
어?
계곡.
응. 야, 전설의 고향인데 지금 보니까.
바로 발 한 번 잘못되지만 그냥 가는 거야.
양파 맛있다.
양파 없는데?
아니, 양파 없구나.
야, 야, 야.
<laughs> 아, 지금 넋이 나와가지고. 아.
야, 파김치 먹어. 존나 맛있어, 파김치.
발냄새 누구 거냐?
야, 파김치 맛돌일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
음! 음!
아,
그냥 맛있어.
이거 윤규상 거지? 집에서 맨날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구나. 야, 근데 소주는 왜 쉽게 빼놨어?
응? 응. 난 사실 소주랑 먹고 싶거든 지금? 이거, 이거 먹으려고 그래서.
먹어.
익은 거.
아우, 아우 좋다.
야, 조용히 좀.
야, 나도 놀랐어.
진짜 아저씨다 너.
뭘 진짜 아저씨야. 원래 아저씨인데.
오, 오, 막 이러면 안 된다.
어, 어, 그게 나야. 빠둥, 빠둥, 건아가, 넌 안 그럴 것 같아?
음. 아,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이건 좀 심하긴 해.
음.
전집중 호흡하면서 먹는 것 같지 않냐? 온몸에 막 그 모기 감각과 막 어, 땀이랑 다 느껴져 지금 약간.
지금 반점 생겼어.
반점 생겼대.
간만에 이렇게 야전에서 먹는 느낌. 이렇게 먹고 딱 들어가면 에어컨 진짜 시원하겠지?
근데 넌 야전 얘기하면 안 되지.
그러네.
야전 훈련 안 해봤는데 어떻게 야전이랑 말했어.
야전을 했는데?
<clears throat> 너 맨날 집에 있었다며.
군대 있을 때?
음.
진짜로?
훈련이 뭐야?
너 뭐 했는데?
엑셀병.
어?
아, 목살은 좀 많이 구웠네.
룰라도 또, 어.
야, 와, 베이컨이야.
햄맛 난다.
개맛있어. 음. 칼집 삼겹살인데 잘 샀다.
음.
<laughs> 이거 아니었으면 안 익었다 진짜.
지금 다 기록되고 있어. 빨리 그 우리가 해야 될 거 한번 얘기해봐. 칼집된 걸로 사야 되고 여기는 어, 어, 바베큐 구우면 안 되고.
여기는 아, 아니다. 여기는 내가 볼때 시급 받아야 된다 오히려. 야, 그래도 우리 이번에 반찬 다 각자 싸왔다잉?
음.
응.
약간 감성 있잖아.
응. 아, 맛있는 것들만 다 싸왔네. 근데 요거 두 개가 비기긴 하잖아 솔직히 고기 먹을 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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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이.
나 근데 파김치도 진짜
한번 먹을까?
안 먹어.
건강이 좋겠다. 컨텐츠 없어진다.
재료 손질.
어.
오늘, 오늘은 쉽니다. 재료 마감으로. 야, 야, 야. 어우야, 그냥 음료수다, 야.
그러니까.
이런 거 먹으면 머리 더 아픈 거 알지?
음.
그거 먹어야겠다.
아까 컨텐츠 할 수 있겠다. 내가, 내가 한번 말아볼게.
음.
야, 이거 개 맛있는 거네, 이거.
어, 맛있어.
완전 술안주야.
음, 어, 맞아.
아, 개 맛있는 거였네, 이거.
음.
아, 이거였어?
이런 거 규상이가 좋아한단 말이야 또.
아, 진짜 좋아해.
너 오징어 채도 좋아하잖아.
어, 어. 그래서 나, 그래서 엄청 좋아해. 이거 정확하네?
아, 맛있다.
불알 친구다, 야.
넌 왜 모르냐? 좀 알아줘봐.
나?
나 이제, 아, 쏘리. <laughs> 와.
뭐 시킬까? 저녁에.
바다.
치킨, 치킨.
치킨?
응.
오케이.
치킨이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치킨에다가 그 생맥주.
아, 뭐야? 와, 땀났어. My God. 아, 파김치 누구야? 와.
근데 진짜 조합이 고기 비기 조합만 가져온 게 너무 웃기다.
다들 먹자라리라.
야, 고기 다 건지자.
야야야야. 어씨.
야, 언제?
그래, 그래요.
자루 아니야?
어? 전세 사기 보고.
아, 형주야.
왜?
아우.
새로 먹자. 아.
아, 잘 먹네.
야, 좋겠다. 고장이 말린다. 우리 내일 집에 못 가는데 어떡하냐? 하거나.
밤 누가 두 개만 사줬어. 맞잖아. 야, 너 연기가 싸우는
그래요.
거. 삼겹살 호흡 아니야?
연기의 호흡. 다리 움직임.
일형?
비기, 비기.
비기야? 어, 땀 존나 나는데 진짜. 와.
어, 존나 나지.
완전 사이드로 다 빼, 형님.
어?
완전 사이드로. 아, 좋았는데 왜 그래? 왜 스트레스? 오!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 가만히 있는데? 아, 진짜.
어, 야, 씨. 아. 네, 그냥. 아, 씨.
나 찔게.
해봐.
아, 눈에, 눈에 들어갔어.
아이씨. 어.
저것부터 빼라, 진짜.
What's up, man?
야, 건져.
<laughs> 약간 미역줄기, 비기 건지기.
비기.
야, 승지 까불다가 그 불판 부셔버렸다. <laughs>
야, 물소리 좋다.
어, 이하다가, 맞아. 기름 탄다고 하다가 어, 까불다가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그냥 불, 불판은 가만히 있을 텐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불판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어.
내가 하니까.
데모?
내가 집도해.
여기 다르거든. 여기 여기 들어가면 다르거든.
전세 사기.
존나 없거든 진짜.
그냥 몸에 더 튈라고. <laughs>
그러게.
내가 집도해. 아무 말도 하지 마.
음.
다들 가만히 있어.
또, 또 이제 몸 튀면은 막 존나 뛰어다니려고. 그러다 저 에프킬라 부시고 그냥 술, 술 부시고 카메라 부시고 그냥 다 부실라고.
뛰어. 뛰어.
야, 근데 지금 시간에 여기로 배달 오는 배달은 무섭겠다.
야, 일상일 텐데 뭐.
야, 지금 시켜? 지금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야, 치킨 있고, 그 다음에 뭐 국밥이나 뭐 등갈비찜 뭐 이런 거 있고, 분식 있고, 다 있어.
맛있다.
먹을 만한 거 다 있어. 야, 치킨으로 시켜. 치킨 뭐 파닭? 순살?
난 바닥순살.
오케이.
어, 그냥 시킨다.
음.
어차피 취소당할 수도 있어서 한번 시켜보자.
맞긴 해.
야, 후라이드 양념, 후라이드 간장.
아,
간장.
후라이드 간장으로 두 마리 파닭
아, 간장이.
양, 양념 간장.
시킨다. 아니면 후라이드 간장? 아니면 양념 간장.
양념 간장.
후라이드 없이?
아, 아, 화닭이라서 나는.
파닭인데?
아, 파닭인데.
근데 네가 먹고 싶은 맛에 두 개 다 처먹겠다는 거잖아 지금.
아니, 의견 제시.
아, 오케이. 그럼 양념 간장으로 시킨다, 이상?
이, 이래놓고 또 나한테 욕 하는 거 아니야, 맛없으면?
그렇지.
맞긴 해.
네가 선택한 거잖아.
어, 견뎌.
너가 내 후임이었으면은.
아, 그럼, 그럼 내일 그냥 뛰어와, 다.
야야, 말을 또 왜 이렇게 예쁘게 하냐.
야야야야, 뒤에 가위.
내가 말이 그렇다는 거. 일단 시켜봐. 일단 일단 지금 한 이만 이천 원 배달하는데 오는지를 봐야 돼 지금. 일단 시켰다. 일단 우리 자본 하나 획득.
돼지 새끼, 자본이래. 와, 돼지.
너 뭐 알아?
그 베트남에서 그, 꼬치 구워주는 사람 같아.
가자.
하나 받아.
아, 여보세요?
아, 안 되나, 안 되나 보다.
네. 이것이 현실.
이것이 한슬.
이것이 현실. 이, 이게 다 현.
딴 데 또 해봐, 전화.
야, 될 때까지 해.
어.
네가 해.
안 되는 게 어딨어.
뜨거워!
야, 옷은 내가 벗고 있는데.
야, 그 비에이치씨로 한번 시켜볼까?
또 다른 데.
대기업의 힘을 한번 볼까?
응.
배달비 사천 원이긴 하거든?
아, 일단 해봐.
일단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야, 승재야, 얼른 먹어. 다 익었다. 이제 아까처럼 그냥 먹자. 빨리 먹고 딱 들어가서 생각. 아, 맛 평가 기다리는 거야?
형제 싸줘?
오케이, 뒤졌어. 너 딱 돼. 오, 베이컨! <laughs> 베이컨. 오, 개맛있게 익었네.
예, 내가 고기를 안 구워서 그렇지.
와.
좀 구워라, 야.
야, 앞으로 너가 구워라. 음.
음, 익긴 했냐?
나 이제 은퇴할게.
익긴 했어?
응, 응. 다 익었어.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변기가 막혔어요.
네, 사장님. 죄송해요.
예, 예.
에 올라가 볼게요.
감사합니다.
올라가서 갖고 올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바로 일러버리기.
들어가 방에 들어가도 되겠어요?
어, 어, 네. 예, 예, 예.
한번 들어가서 한번 둘러볼게요.
네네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근데 진짜 저 새끼다. 새로를 한 잔을 안 먹네. 그럼 먹어라.
하나, 하나, 하나 줘봐.
그래.
강요를 하네, 이제. 솔직히.
머리만 존나 아프지 그냥.
머리도 안 아픈데?
다음날, 아니, 다음날에.
왜 이러지? 얼굴도 안 빨개지는데 더워서 그런가?
다음날에 아프다고, 이 새끼야.
대음날.
음.
어.
야, 안주 하나 집어, 빨리.
어, 어.
아, 또 완, 우리 찍지도 않았는데.
와, 이 새끼. 야.
너 방금 이렇게 먹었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야, 짠만 해줘.
음.
아, 먹고 술 먹는 스타일이야?
음.
에어컨 좀 껐거든요.
예.
너무 장시간 해버리면은 좀 그렇더라고.
예. 알겠습니다.
맛있어요?
예.
<laughs> 저 소주 한 잔만 줘봐요.
음!
벽이도 뜨거워졌는데.
아니, 소주가 없는데.
사장님, 만, 향 있는 소주인데?
한 잔, 한 잔.
예?
괜찮, 괜찮으세요?
향 있는.
아무거나. 이열치열이네.
사장님, 고기도 드십니까?
예?
고기도 한, 한 점 드십니까?
아, 제가, 제가 먹게요. 제가 아예 싸지 마요.
아, 예.
제가 먹을게요.
예. <laughs>
술 모자라면 저한테 얘기하고요.
예, 예.
<laughs> 안 모자라요.
예?
안 모자라요, 사장님.
안 모자라요?
네.
아, 술은 많아요. 고기는 없어도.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인천에서 왔어요.
인천이요? 무슨 동이요? 동이요? 저도 저 쪽에 그 조그만 집 하나 있거든, 거기. 음. 한 달에 한 번씩은 가요, 거기.
사장님, 이게 배달은 안 되죠.
여기는 해미는 시골이라 일찍 문 닫고 막 일찍 그래요.
음. 음. 야.
되는 데가 있어요?
지금 몇 시예요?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요? 배달은 안 돼요.
배달 안 되죠?
배달은 안 돼요. 여기까지 안 와요. 가까운 데도 안 오더라고.
음.
안 되겠네.
뭐 드시, 드시고 싶은데요? 한번 얘기해볼까?
아, 아까 그래도 방금 어디 전화했는데
안 와요, 여기 배달.
안 된대요.
예, 어디 되던데? 한 데는 어떻게 오던데, 막. 사람을 시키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예.
저 해보면 되겠네.
다른 데 한번 봐요. 오더라고, 오기는.
음.
될 때까지 해야겠네.
아니, 한번 찾아봐요, 한번.
응, 응, 응.
어딘가. 술 모자라면 얘기해요.
예, 예. 여기.
<laughs>
그, 손자들 왔던데?
예?
맞죠? 손자들.
예, 왔어요.
네, 아까 수박 줬거든요. 형이 엄청 똘똘하던데?
아, 그 얘기 들었어요. 맛있게 먹었다.
형이 막 모르는 사람 주면 안 돼! 이래갖고. 근데 여기 벽돌집에 있다는 거예요. 막 할아버지가 벽돌집에서 뭐 이래갖고.
우리,
아, 사장님이시면 그럼 먹어도 돼? 하고 줬거든요.
예, 딸이거든요.
음.
손자들 엄청 귀엽던데, 똘똘하고.
아무튼 밀고 왔으니까 재밌게 놀아요.
예.
음, 감사합니다, 형님.
예? <laughs> 부족한 거 있으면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해주고.
여기 너무 좋아요.
예?
계곡도 있고.
계곡 옛날에 좋았었는데 이번에 서산에 피해 있었잖아요.
음.
뭐요?
여기만 피해가 없어요.
음,
이 밑에서 다 날아갔어요. 저 위에 막 마당까지 다 날아간 거예요.
아. 음.
음,
엄청 여기 피해 커요. 엄청 여기 비 한번 폭우가 왔어요. 이 앞에. 엄청 크게 와가지고 한순간에 막 한 오백 밀리미터 내려버리니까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계곡이 막 변해버렸다니까요. 계곡이.
음.
우리 집은 피해가 없어요.
음.
몇 가지는 안 올라왔는데, 예, 이 밑에도 물이 열 개장 차고 그랬어요.
저 밑에가?
막 수영도 하고.
작년에 왔을 때보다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해요.
작년에 왔어요?
네, 저희 저기서 먹었거든요.
여기 왔었다고요?
네.
네, 똑같이 여기 백일 호.
우리 집에요? 그때는 막, 그때는 막 돈도 있고 막 이렇게 있고 그랬잖아요.
음,
지금 하나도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오셨구나.
네. 좋아가지고 또, 또 왔어요.
내년에 더 잘해놓을게요.
<laughs>
예, 올해 이제 저거 이제 분수대 거의 이제 완성해 놓은 거거든요. 예, 내일 모레 이제 완성돼요.
음.
또 와주니까 진짜 고맙구만. 아무튼 재밌게 놀아요.
네, 네. 또 올게요, 네.
음, 들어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적당히 잘 샀다.
음.
칭찬해.
음.
진짜 인정?
조금 모자라.
아니야. 그게 좋은 거야.
야, 아예 다 먹.
그 사장님이 오시는 분들 보면은 주문하시는 분도 있대. 그러니까 되는 데가 있대.
응, 되는 데가 있대.
음, 근데 try 해보라는 소리인 거지.
어, 맞지, 맞지. 야, 야, 땀에 잘 봤어.
아, 나 지금 나 지금 넋이 나갔어.
샤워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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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땀 봐봐. 어.
나 아까 넋이 나갔어. 입맛이고 뭐고 다 날라가 버렸어.
아, 근데 부족하긴 하다.
음, 적당한 것도 맞아.
이거 한 팩은 더 먹을 수 있긴 해.
아니, 이게 안 더웠지? 한 두 배는 더 먹을 수 있어.
아, 확인.
그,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 뭐.
아, 핑계야, 핑계야.
야, 야. 야, 고기 안 굽노? 누가 불을 그냥 다 붙여놔가지고 용광로를 만들어놔가지고 생각 없이.
맞긴 해.
아, 진짜 내 후임이었으면 쟤 그냥, 그냥 일 처리를 그냥. 근데 어떻게 다 했노?
야야야야. 그래, 그래도 이쁨 받아.
어, 이거 내, 내 빅이다. 내 후임이었으면 이게 내 유일한, 아, 요즘 만든 거다, 이거. 배달이나 됐으면 좋겠다.
맞긴 해.
지금 우리의 그 저녁 타임이 이게 이제 이거에 따라서 이제 <laughs> 선, 응.
음, 풍족하냐, 가난하냐.
가난도 한번 느껴봐야 되긴 하네. 아, 씨발, 진짜. 아, 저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야, 누가 오면 어떡해. 너 그러다 딱 먹혀.
야, 웃도리를 입고 있는 내가 잘못이야, 지금. 웃도리 벗고 있을 거야.
맞긴 해. 아니, 벗어야지.
취소됐어. 사만 원어치 시켰는데 취소.
아, 음.
한 번 더 도전해볼게.
아, 야, 근데 진짜 부족하다.
근데 막 진짜 부족하다 정도는 아니야. 그냥 부족하다.
배부르다고?
응.
넌 근데 여기 와서 왜 다이어트를 하는 거야?
다이어트가 아니라 진짜 배불러.
뭐야, 귀엽잖아요.
어머, 귀엽다.
네, 오늘은 이 층에서 자야 돼.
짖지도 않네요, 근데?
예? 아니, 새끼라.
아, 그런가?
주인도 모르고 뭣도 모르고 사람만 하면 좋아한 거예요.
아, 이런 데 살면 강아지 진짜 키우고 싶다.
이런 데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얘, 얘 차에 똥 엄청 쌌대.
<laughs>
두 번 싸고 두 번 오바이트고.
어이구,
<laughs>
오버히트였어요?
고생했네.
다 도와줘. 처음 이렇게 온 거니까. 어디야? 아직도?
아, 사장님이 전화하신 거예요?